구두로는 국룰이지?
팀플에서 구발은 몰라도 구드론은 거의 국룰이긴 하지.
어,
서치 출발.
해각도 나쁘지 않고요.
좋구요. 제발 저그가 대각선이었으면 좋겠다. 다섯 시였으면 좋겠다. 나 구발 맞기 힘들다. 일곱 시 테란
그럼 일곱 시로 가야겠다.
입구 막으려고 하는 중.
미쳤고요. 밑 pylon 할래? Pylon? 위에 pylon? 위에 pylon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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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근데 돈이 없다. 일단, 일단 방해만 할게.
서 있어.
못 짓게. 아씨, 지었어?
지워버렸어? 지웠네.
어, 지어버렸어.
저 옆에 지나가지 않냐?
이거 지나가질 것 같은데?
테란, 야, 테, 테란은 barrack 올린다.
테란?
아, over 먹히겠는데? 미리 찍어두고. 아, 좀 느리다, 대각 진짜.
그러게. 질럿이랑 같이 가자. 모아서 같이 가자. 아, 그냥 때리고 있어. 씹어, 씹어. 무시하고 들어가. 무시하고 들어가. 늦었네. 내가 때리면 깨지겠다.
아깝다. 와, 이거 거의 다 깬 건데.
어, 뭐야, 왜 씹어. 애들 안 가. 빙빙 돌아, 왜. 개빡치네.
너랑 같이 갈게.
아,
너가 먼저 들어가서, 들어가, 너가 아예 들어가 버리고, 내가 그 다음 쌩 깔게.
아, 내가 들어가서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들어갈래?
들어간다. 벙커 점사한다.
응. 너 벙커 개, 개지냐? 나?
입- 입구 일단, 입구 뚫었어. 아, 나 못 들어가나 보다. 뺄게 나는. 질럿은 안 들어가진다. 적당히 일꾼만 잡으면 될 것 같아.
이거 뚫었는데? 뚫었는데?
뚫었어?
끝난 거 같은데?
그렇게 vulture가 찍히긴 찍혔거든. 야, 본진. 내가 입, 오케이, 몸빵 좋아요. vulture가 오긴 했지만, 난 들어가 있다고.
아, 이거 짧나. 나 이제 팔 이제 올라.
아, 오케이. 일꾼 많이 잡았지, 저기.
엄청 많이 잡긴 했어.
그치. 끈- 거의 뭐, 이번에도 무난하게.
이거, 이거 여덟 개 뚫어볼까? 한번? 어때?
아니야, 무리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, 한 번 들어가는 바 내가 몸빵 대줄게. 어. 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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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vulture 있다.
아, 근데 있어도,
내가 observer를 갈게. 아, overlord 있으면 옵저버 안 가도 되나? 아니다, 그냥 갈게.
어? 나 없어졌다. 뭐가 나오나 본데? 드론, 드론 뭐가 많, 나 저글링이 많아.
뭐가 나와. Vulture 왔다, vulture 왔다, vulture 왔다. Sunken 하나, 하나 갖고 안 될 수도 있겠는데. 내 일단 너 기지에다 dragoon 몇 개 갖다 줄게. 적당히 잘 버텨봐봐. Overlord 입구 좀 밝혀줘. 마인 있을 수 있으니까.
드라 도착함.
나왔나 보다.
마인한테 존나 두드려 맞고 왔네. 나 입구 막아둘게, dragoon으로. 마인 진짜 개 두드려 맞았군. 어느 쪽 테란을 볼까, 옵저버로.
형 꺼본 게 나을 것 같은데, 영준이.
그래, 밑으로 가. <laughs> 영치는 별로.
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저 형이 뭐 하냐가 제일 중요하니까.
어, 많이 털려서 별거 없지 않을까? 영준이 오히려 안 털려서.
여기가 영준이잖아.
아, 거기가 영준이야?
어어어.
아, 그래? 온 김에 찍고, 투팩, 쓰리, 투팩,
이제 시즈패크 가는 거고. 저또 형이 뭘 하냐가 중요해. 나도 이제 앞마당 가야 되는데.
어, 앞마당 슬슬 준비해라. 아, 그냥 빨리 먹어. 막, 빼줄게. 형님, 삼 팩, 사 팩 올리는 중.
나 뭐 나오는데? 밑에서 봐봐.
아, 포- starport 올라갔다. 앞마당 먹었고.
형님 먼저 털게. 너도 너도 그거 쓱 가봐.
오케이.
나 탱크 죽였어. 어, 탱크 다 죽였어. 아, 죽었다.
어, 나 어차피 후속으로 갈 테니까.
탱크 나 죽여놨어.
오케이, 오케이.
발키리 뽑았는데?
아, 너 뮤탈 무서워서 발키리 찍었나 보다.
형님 탱크 나 다 죽였어. 뛰면 될 듯?
확인.
마당만 무난하게 날리고 끝내면 되겠다. 어, 아무것도 없네. 올라간다.
발키리 좀, 발키리 좀.
오케이.
뭐 그래도 올라라.
저거 어디?
왜
어이씨, 돈 개 많이 남네.
야, 뭐, 뭐 많다. 여기도 뭐가 많다. 입구에서 짧게 쳐야 돼.
오케이.
아니면은, 이거, 이거 에스피가 너무 많은데. 에스피 못 뚫어.
어차피 올라올 때 먹든가 해야겠다. 와, 일꾼 존나 잘 비벼졌네.
저글링을 잘하네.
이긴 듯? 나도 질러 더 뛰면은 탱크 없으면 끝일 듯. 지지. 아이, 차이가 좀 나네.
좋네. 그렇지.
내가 토스를 하면 안 되나 봐.